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계속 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계속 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자비로우시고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주의 전에 이 아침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시며 또 우리 마음에 성령을 품고 기도하는 은혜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죄 많고 험악한 이 광야 같은 세상 가운데에서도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말씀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말씀의 능력을 따라 모든 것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귀한 시간을 아름답게 선양하는 청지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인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모두 가정가정마다 하나님께서 돌아보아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붙잡아 주셔서 실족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강건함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여전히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복음을 듣고도 외면하는 많은 불신의 신앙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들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깨닫고 고백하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생명이 되어주시고 길이요 진리가 되어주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이 장, 사사기 이 장 일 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전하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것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으매
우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켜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나안을 차지하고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을 어, 경험했던 세대들이 이제 모두 다 세상을 떠나고 나니까 어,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사사기 이 장 한 장으로 보니까 이게 상당히 신속하게 이루어진 것처럼 되어 있지만 어, 여러 세대가 지난 겁니다. 어, 거기에 보면은 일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와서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어, 이방 민족하고 서로 교제하고 또 그들의 신을 섬기고 또 그들의 제단을 헐으라 했는데도 헐지도 않고 그들을 그냥 옆에 두고 이렇게 됐기 때문에 어, 너희들을 어, 하나님께서 버리게 되실 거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어, 슬퍼서 울었다. 울었다고 하는 얘기가 보김이라는 말이에요. 보김이라는 이름이 됐습니다. 아, 근데 울기만 했지 그 다음 세대는 이제 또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 사람은 망각의 동물이라고 어, 누가 그런 말을 썼듯이 잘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려서 좋은 점도 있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은 안 좋은 일입니다. 이 백성들이 그래서 오늘 이 사사기 이 장은 나머지 사사기 전체에 대한 아웃라인을 한번 설명해 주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왜 사사기가, 사사기 시대가 생겼는지를 설명합니다. 자, 여호수아까지는, 모세와 여호수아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던 것을 아주 생생하게 경험, 경험했고, 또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여호수아와 함께 정복전쟁을 하고 그 다음에 광야를 경험했던 세대들이 살아있을 동안은 그래도 여호와를 섬기는 백성이었는데, 이제 그 장로들까지 다 죽고 이제 여호와가 어떤 일을 행했는지 말로만 전해 들은 사람, 눈으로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체험이고 경험이고 삶입니다. 그런데 지식으로 듣는 것은 참 한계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초대교회와 구약시대와 또 성령의 시대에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은혜를 경험했는지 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배우지 않습니까? 근데 배운 걸로 그치지 않고 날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인생을 열어주시고 또 장애물을 거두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세상에 흘러가기가 쉬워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세대가 다 죽고 나니까 그를 알지 못하는 새로운 젊은 세대들, 그 후세들이 나타나서는 당장 무엇부터 하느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지식도 없고 하나님을 섬기는 체험이 없으니까 뭔가 신은 섬겨야 되겠고, 금세 이방 사람들, 그 가나안에 살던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속의 힘입니다. 세속의 힘은 가만히 있으면 세속적으로 돼요. 저절로 먹고 사는 문제, 또 뭐 세상 사람들의 그 명예, 권세, 또 쾌락 이런 것을 따라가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세속의 힘이에요. 세속이라는 것은 사람이 살아있기 때문에 정욕이 있기 때문에 정욕을 채우려고 하는 본능이 있어요. 그런데 이 본능을 거스르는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이 아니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쩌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니까 너무나 자연스럽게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겼다. 하나님이 이제 진노하셨습니다. 여러 번 경고하시고 여러 번 책망하셨는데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 이렇게 심판하시는 도구로 주변에 쫓겨났던 이민족들을 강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참 어, 이 약속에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분명히 신명기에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잘 섬기면 너희들이 모든 민족 위에 머리가 되게 해주겠다마는 하나님을 멸시하고 어, 하나님을 어, 섬기지 않으면 너희가 제일 꼬리가 될 거다. 꼬리가 된다는 말이 뭡니까? 남에게 짓밟힌다. 남에게 지배를 받는다. 그런 말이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는 애굽의 종살이를 했기 때문에 출애굽한 거예요. 그런데 사사기는 자기가 사는 땅에서 종이 돼버리는 거예요. 남의 민족이 쳐들어와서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점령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전체가 다 점령당하기도 하고 때로는 지파 중에서 일부가 점령당하기도 합니다. 이제 지파들이 서로 모여서 함께 나라를 다스리거나 또 외적을 상대하거나 그런 일이 없고 열두 지파들이 각각 흩어져서 자기들끼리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
전쟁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싶은 지파들만 나가면 되고 나가고 싶지 않은 지파들은 안 나가도 돼요. 그만큼 결속력도 흩어졌고 믿음도 약해졌고 또 서로 간의 협력도 많이 사라졌습니다. 왜 이렇게 됐느냐면 땅을 차지하고 편안하게 살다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인데 이게 오히려 내 땅이 중요하고 남의 땅, 남에게 내 땅을 뺏길까 싶어가지고 서로 이렇게 경계하다 보니까 이게 서로 이제 에, 교류가 잘 안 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함께 협력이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이 언제가 제일 뜨거운가 생각해 보면 환난 당할 때, 시험 들 때, 어려울 때, 이럴 때 보면은 우리는 참 겸손해져 있어요. 하나님 그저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하나님이 이 어려움만 지나가게 해주시면, 하나님 우리 생명만 지켜주시고 우리 가족만 지켜주시면 좋겠다 할 때 인간이 가장 겸손해집니다. 그 겸손해질 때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세요. 인간이 겸손해졌다는 건 낮아졌다는 얘기예요. 마음도 낮아지고 또 생각도 낮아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면 많이 담겨요. 그런데 인간이 교만해가지고 자꾸 올라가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와도 어디 고일 데가 없어요. 자꾸 흘러내리는 거예요. 자기가 높아져 있기 때문에 내가 제일이다, 나보다 더 어, 정확한 사람이 없다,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자기가 얼마나 많이 부족하고 연약한지가 안 보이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주셨는데도 받아들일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거예요. 다 주변으로 흘러가서 결국 아주 메마른 은혜밖에 안 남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시대가 끝나고 이제 사사기의 시대가 들어가고 어, 나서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저버렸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는데, 이방 민족들이 쳐들어와서 종으로 만들어 놓으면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정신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주는데, 오늘 이 사사기 말씀에 보면 이것도 또 한계가 있어요. 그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또 말을 잘 듣다가 이 사사가 또 안 보이면 또 어느 사이에 다 우상섬기로 다 흩어져 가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는 텅텅 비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또 다른 민족을 강하게 만드셔서 예전에는 보잘것없고 별로 힘도 없는 민족이고 무시한 민족인데, 아, 이 무시한 보잘것없는 민족이 강한 민족이 돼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다 점령해서 또 종살이를 하니까 이게 자꾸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건 무슨 뜻이냐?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고 감사하면 그 축복을 항상 누리게 되는데, 인간이 교만하기 때문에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고 어렵지 않으면 안 찾고 이러니까 하나님 앞에 복을 못 받고 항상 이렇게 고난이 반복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 변함없는 하나님 앞에 우리 또한 변함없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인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변함없으시고 항상 은혜와 자비로 함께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이 항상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온전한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 중에 있는 성도들, 병중에 있는 성도들 하나님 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만을 온전히 묵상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자들을 일절 틈타지 못하게 하시고 어떤 유혹과 시험도 넘어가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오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